사흘 전 울산의 한 원룸에서 발생한 화재로 숨진 다섯 살 아동은 이사를 이틀 앞두고 변을 당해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고를 계기로 한부모 가정의 돌봄 사각지대가 여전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신혜지 기자입니다.
다세대주택 이 층에서 피어오르던 검은 연기가 점점 짙어집니다. 건물 안에 있던 주민들은 불이 난 걸 확인하곤 외투도 제대로 입지 못한 채 급히 대피합니다. 하지만 건물 이 층에 혼자 있던 다섯 살 남자아이는 끝내 밖으로 나오지 못하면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소방당국과 경찰은 이번 화재의 발화 지점을 원룸 입구에 있던 전자레인지 주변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주변에서 전선이 끊어진 흔적을 발견했기 때문인데 이번 합동감식에서도 전기적 요인에 무게를 두고 조사를 이어갔습니다.
연기를 인지하시고 내려오시다가 여기를 보니까 여기 문틈 사이에 빨갛게 뭐 불 같은 게 뭐, 뭐 삐져나오는 게 확인이 돼서.
아이를 홀로 키우던 아버지가 이사를 이틀 앞두고 새 집을 청소하기 위해 잠시 집을 비운 사이 발생한 이번 참변.
이사 갈 일이 생겨갖고 이사 갈 일이 생겨가지고 일월 일 일 날 이사 가게 돼요. 애기 온 지가 한 달도 안 됐어요.
한부모 가정의 돌봄 장치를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아이돌보험센터에다가 연락을 하면은요, 아빠가 우선적으로 이런 경우에는 어, 보호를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정보를 예? 공유하는 네. 그런 시스템이 너무 약하더라고요.
올해부터 한부모 가정에 대한 양육비 지원 기준이 완화되는 등 다양한 정책이 나오고 있지만 돌봄 사각지대에 놓인 한부모 가정도 여전히 적지 않은 실정입니다. ubc 뉴스 신혜지입니다.